야, 일단 나 화면 가린다.
언니야, 나 미드 할게.
왜?
선비는 이상형 식면.
나 맨날 bottom 부시에 처박혀 있었더니 좀 깜빡해가지고 좀 환기 좀 시키려고.
누나 진짜 이러다가 가는 거 아냐?
어, 미드는 좀 그런데.
그럼 정글 할까?
정글은 좀 그런데.
그러면 top 할까?
top은 좀 그런데.
알았어, 정글 할게.
아, 정글은 좀 그런데. 네 하고 싶은 대로 해. 아니, 미드 갈래?
아니야, 일단 정글 먼저 해보고.
정글은 좀 그런데. 아, 나 그러면 나 서포터 한 번만 해, 하게 해줘. 하고 싶은 서포터가 있어.
뭔데?
애쉬 서포터.
에?
아, 방금 전에 애쉬 서포터 봤는데 존나 좋아 보이던데?
애쉬 서포터한테 개처맞았음? 언니 맨날 서포터 세나 배나면은 애쉬 아니면 미포 서포 이런 거 하고,
아니, 뭔 소리야. 아니야.
애쉬 대가리 찍으면은 꼼짝없이 뒤질 텐데.
어, 아니야.
응, 맞아.
응, 이 똥.
조용히 나가야. 납자크 납자크 오줌 납자크 출동 캐리해준다.
아, 나 유성 들어야 되는데 이거 뭐냐?
<laughs> 트롤이야?
<laughs> 망했다, 이거. 유성을 뭐.
야, 내가 캐리해줄게. 언니가 캐리해준다. 임선비.
어. 야, 근데 너 뭐야, 황금 칼, 황금 자크야?
오줌 자크 오줌 자크. 나 나중에 오줌 오줌 떨구면은 내 오줌 잘 지켜. 아, 뭐야, 이 새끼 왔다. 살려준매.
어떡하냐? 가줘?
도와준매. 내 오줌 지켜.
내가 지켜줄게. 오줌 지켜줄게.
잡아줘 잡아줘.
아니야, 일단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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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라도 살리면. 가자! 아, 잠깐만.
어, 가자며. 아, 아.
아니, 음.
까비. Nice bottom. 저 칼보? 어, 늦었는데.
아깝다. 아, 애쉬 서포트 하니까 약간 변태 새끼 같네, 이거.
별로지, 애쉬?
아니, 좋긴 한데, 변태 새끼 같네, 이거.
<laughs>
잼민이랑 게임하는 것 같다고요? 맞아, 쟤 잼민이잖아.
이 우리 팀 서폰 모함. 우리 팀 서폰 모함.
어?
우리 팀 서폰 모함. 우리 팀 서폰 모함.
아, 우리 대 서버 이거 바, bottom 아, 압박하고 있잖아. 완전히 압박해버렸잖아, 여기.
아기. 아, 진짜다! 나 살려줘!
아오, 진짜. 노틸러스도 간다.
살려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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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줘.
아, 좀 닥치.
아기. 이걸 내가, 이걸 내가! 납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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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납작!
오, 납자크 지리는구만.
까리.
이야, 야미! 따봉! 납자크 개그치 부활! 아, 오줌! 오줌 지켜! 임선비!
오줌, 뭐, 아니, 야, 거기 있는데 어떻게 내가 오줌을 지켜? 아니, 나 여기 있어, 임마! 아니, 아니, 그, 어디에 있는 사람 보고 오줌을 지키라고 하는 거야?
뭐야, 왜 이렇게 멀어? <laughs> 아, 우리 원딜 진짜 개 못해. 근데 임선비 원딜 아닌데요?
바보쥬? 저는 서포터인데 바보쥬? 미션 거신 분 바보쥬?
했, 했으니까 주셈!
예, 바보쥬? 자, 도와줘! 애교용!
간다! 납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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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줌 뿌려버리기!
어, 그렇지, 그렇지. 왜 토노머시.
나 지켜, 나 지켜, 나 지켜, 나 지켜! 오줌 지켜, 오줌 지켜, 오줌 지켜, 오줌 지켜, 오줌 지켜, 오줌 지켜! 나이스! 나다! 나다! 간다! 이야!
그렇지. 우리 욕먹자, 일단. 진짜 오줌 같다, 진짜.
오!
저 새끼 나의 내가 제일 만만한가? 왜 나한테 지랄이야. 죽여버려, 아주 그냥.
좀 만만하긴 해.
아, 이 자식이 얼마나 무서운지 보여줘야 돼?
응, 일도 안 무서워.
아, 이 자식이.
오줌 개 커졌다. 오줌 마려워. 마려워, 마려워. 오줌이 마려워.
나이스.
어깨 시켜버리기.
어깨! 그렇지.
아, 떠잉, 떠잉, 떠잉.
야, 애교용 이거나 쳐!
에이, 못 참겠다. 어, 뭐야. 에이, 못 참겠다. 아이.
끝나버렸쥬.
끝나버렸지.
끝나버렸쥬.
으, 나이스.
해주잖아, 해주잖아, 맞잖아.
응? 정글 차이야.
응, 아니야. 정글 차이는 절대 아니야.
어. 아, 나 뭐로 또 정글로 돌려버렸다.
그러면 그냥 정글해.
그래, 그 다음 잘하는 거 꺼낼게. 내 승률 백 퍼센트짜리.
어, 뭔데?
에스터이.
아니야, 오바야.
나 승률 백 퍼센트임.
아, 오바야.
뭐 오바야.
아, 진짜 오바라고.
나 승률 개 좋다고.
아, 에스터이 오바야. 그냥 자크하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아니면은 애주아니 이런 거 안 돼? 에무무, 에무무. 아, 근데 한 판, 한 판하고 그거 하면 좀.
처음에만 안 말리면 돼. 아니야, 두 판임.
아, 뭐마.
의심은 나보다 티어도 낮으면서. 어?
너, 너 티어 몇인데 지금?
나 실버 삼이다.
어, 그래? 이래서 A가 A가 한다고요? 아, 무슨 소리야. A가 A가 안 나와 이거.
<laughs>
뚜뚜뚜뚜 뚜뚜뚜 뚜뚜뚜.
뚜뚜뚜뚜뚜뚜뚜.
잉.
아, 뭐, 뭐해?
에? 야미.
어, 잘했다.
아니야, 나 내려간다. 간다, 간다, 간다.
아, 가지마, 가지마! 빠꾸해, 빠꾸! 아!
하하. 아니, 얘 왜 내 동선을 다 알고 있는 거임?
나 에스터이 저꼴로 할 줄 알았어.
나 bottom 안 감. bottom 망했다.
아, 너가 망쳐놓고 왜 안 와?
에스터 아이
아이고. 아, 이거 어떻게 할 거야, 씨.
아, bottom 망해버렸다. bottom 안 가야겠다.
아니.
망한 라인 가는 거 아니었는데.
아, 뭘 망해. bottom 망하지도 않아. 너가 망쳐놨잖아.
아, bottom에 쳐다보지도 말아야겠다.
아, 나, 씨. 이래서 A가 A가 한다. 에스터이 달려! Q 좀 써!
스킬이 없어, 스킬이 없어.
아, 에스터이 왜 Q를 안 써? 아!
아, 왜 자꾸 스킬 쓰라 해! 없었는데!
아니, 진짜, 아니, 그 여기서 쓰고 만약에 안 됐으면 그냥 쓰지 말았어야지.
아, bottom 안 가.
어, 나 진짜 돌아버려.
아, 진짜.
에스터이 어떻게 승률 백 퍼센트야? 너 버스 탔어?
아, 개망했다. 나 승률 떨어지겠다.
아니, 승률 떨어지겠다, 뭐야, 씨.
아, 내 승률.
너 어디서 또 킬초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에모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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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모링.
아니, 에모링 같은 소지, 소리 하지 말고. 에스터이 어떻게 할 거야, 이거?
누나 마이 저격 같은데.
아, 마이 저격인가봐. 개 못해. 아.
비남친 범위 십 년.
아, 뭐임? 방풀 저격임?
에스터이 들.
아, 진짜 씨부레, 진짜, 씨.
에스타이 왕기한다!
뭐 왕기야, 왕기는.
어?
아니, 저거 키운 사람이 누구냐고.
쏘리.
우리들 만나고 헤어지는 모든 일들이 어쩜 어린 애들 놀이 같아. 슬픈 동화 속에 구름 타고 멀리 나르는 작은 요정들의 슬픈 이야기처럼. 그러나 우리들 날지도 못하고 울지만 사랑은 아름다운 꿈결처럼 고운 그대 손을 잡고 밤하늘을 날아서 궁전으로 갈 수도 있어.
나 욕하는 거 직관하고 있었어, 임선비?
아니, 직관한 게 아니라 나 그냥 모르는 척하고 있었는데?
너무한 거 아니야? 나 욕먹는데?
아니, 근데 솔직히 욕먹을 <laughs> 만했잖아. 야,
쏘리.
비남친 범위 십 년.
야!
마이 리포트하자.
내 친구한테 욕하지 마라.
친구 아니야.
알겠냐?
친구 아니야.
나 미스, 미스포춘 치, 나 미스포춘 친구도 알았냐?
나 버렸잖아! <laughs>
나 마이 모른다고 했다. 이 새끼들이. 나 마이 모, 나 모르는 사람이라고.
귀염둥이 성공 십 년.
마이 모르.
에스터이 케이디에이.